보험은 각계전투잖아요. 보험 하셨으면 저랑 얘기할 것도 없어. 옆 사람하고 얘기할 것도 없어요. 그냥 혼자 먹고 혼자 벌고 혼자 살아야 돼요. 그래서 센터에 딱 나가면 다 적이야. 그래서 센터 딱 끝나고 나서 앞에 밥 먹으러 나가면 이분이 저기 가서 실적 딱 끊었어. 그러면 이제 확 째려보기 시작하는 거죠. 내 구역에 지가 들어왔어? 이러고 되는 거예요. 다 적이에요. 근데 네트워크 마케팅은 적이에요? 아니잖아요. 그래서 보험 다닐 때는 정말 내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죠. 보험회사를 나가보면 나 혼자 영업해야 되고 나, 나 혼자 출근해야 되고 나 혼자 많은 것들을 다 처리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늘 애롭다라는 생각을 제가 참 많이 했었는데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다 보니까 어때요? 서로 윈윈한다라고 얘기하죠.
네.
서로 도와준다라고 얘기하고 서로 내 파트너가 잘하면 나는 너무너무 좋고 너무 행복하고 그래서 외롭지 않다라고 얘기하는데 이 속에는요 굉장한 비밀이 있어요. 그렇게 말하는 이 속에는 반드시 엄청난 비밀이 숨어 있다. 파트너가 잘 되기 바래. 우리가 A, B가 있어요. 오, 야, 우리 떨어져. 자, 이 B가 있어요. 사업자. 우리 B를 뭐라고 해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 우리, 우리가 사업자 B예요. 여러분 다 우리는 다 B입니다. B면서도 A가 될 수 있는 거죠. 자, 우리 B는 분명히 나의 파트너가 잘 되면 나는 너무 행복하다고 말해요. 파트너가 잘 되면 행복하다고 말해요. 그래서 이 V를 뭐라고 하냐면 부모, 부모격이다라고 얘기해요. 부모격이다. 파트너 C는 이 파트너는 무슨 격이에요? 그러면 자식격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그래서 우리는 함께하기 때문에 애롭지 않아라고 얘기하지만 그렇게 얘기하지만 스폰서가 파트너가 스폰서 싫어하는 라인도 있잖아요. 나 저 스폰서 너무 마음에 안 들어. 너무 싫어. 또 스폰서가 이 파트너 싫어하는 경우도 있어요. 저는 너무 희한한 게 스폰서가 파트너 싫어하는 경우가 저는 정말 아이러니해. 그 파트너 왜 싫어합니까? 라고 얘기하니까 성격이 마음에 안 든대. 말하는 게 마음에 안 든대. 음. 하는 게 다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부족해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 싫어하는 거죠. 또 어떤 스폰서가 있냐면 여기 또 A, 우리 A자 스폰서라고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B면서도 A, 이거는 같은 거예요. B면서도 A가 되는 거니까. 그런데 이 스폰서가, 스폰서가 이 밑에 파트너를 또 이렇게 차별하는 파트너도, 스폰서도 있어요. 이간질하는 스폰, 스폰서도 있고.
이 내가 사업을 할 때 분명히 나는 스폰서에게 주목을 받았어요. 스폰서가 내 나의 찌삐, 이 B를 굉장히 이뻐했어. 그래서 이, 이 파트너를 이뻐하는 걸 당연한 거잖아요. 내 파트너 이쁘고 소중하잖아요. 자, 이쁘고 소중해서 이 파트너를 키우려고 열심히 후원을 했어요. 이 스폰서가 여기를 에메랄드 만들려고 열심히 뛰었어요. 그랬더니 이 밑에서 파트너들이 막 나왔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스폰서가 이, 이 파트너를 굉장히 또 챙겨주고 후원해주고 이뻐해주고, 왜? 열심히 하니까, 또 진실하니까, 최선을 다하니까 당연히 칭찬해요, 안 해요? 당연히 칭찬하죠. 근데 이 파트너가 이거를 뭐라고 평가하냐면, 나는 이제 다 써먹었으니까 나는 버리는 거네. 이제 내 파트너 챙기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여러분 있어요. 이제 여러분들 라인 생겨보세요. 스폰서가 여기 챙긴다 그러면 이제 나는 이제 투사급행이구나. 난 다 써먹었구나. 그러니까 정말 어리석은 사람이죠. 내 그 파트너를 또 위해서 또 챙겨주면, 후원해주고 칭찬해주고 여기를 후원을 많이 해주면 결국은 다 좋은 거잖아요. 어. 근데 이렇게 순수하게 순수 후원하시는 스폰서가 있는가 반면에 또 어떤 사람은 이건 사업적인 거죠. 여러분 이 내용은 사업적인 거예요. 근데 사업적이지 않고, 자, 사업적인 거와 사업과 and 정치가 있어요. 정치. 정치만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음. 너는 내 편이야. 얘는 아니야. 얘는 내 편이야. 얘는 아니야. 정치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저는 어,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진행하면서 절대로 성공 못 하시는 분들, 첫 번째가 이런 분들이에요. 이런 분들이에요. 이런 분들의 특징이요. 계산해요. 다 계산해요. 파트너를 가지고도 계산해요. 내가 쟤를 도와주고 쟤는 아니고 쟤는, 그런 스폰서가 여러분 제대로 된 스폰서예요? 아니죠. 어떤 스폰서를 보고 따라다니냐 여러분들한테 달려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치하는 스폰서, 어, 정치하는 거 안에는 이간질도 하고, 어, 나를 따르라. 그리고 나를 따르라고 할 수 있죠, 스폰서가. 그런데 어, 이 강압적인 스폰서가 있고요. 유한 스폰서가 있고, 요즘에 servant 리더십이라고 그래서 굉장히 부드러움을 강조하는 그런 리더십의 세계인데, 이게 두 조직이 있어요. 보스가 있어요. 보스. 보스가 있고 리더가 있어요. 보스는 돌진 돌진하는 게 보스고요. 리더는요, 나를 따라하면서 내가, 내가 뛰쳐나가면서 나 따라오게끔 하는 게 리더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여기에 내용에서 잘 여러분들이 새겨들어야 될 게 뭐냐면, 내가 이러한 우리가 성공의 세븐 스텝, 우리 ten core의 내용을 준수하는, 내가 이 에이비씨의 내용을 준수하는 그러한 스폰서가 날 따라하면 다 따라갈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 미경 리더가 계시는데, 미경 리더가 저를 맨날 정치를 해. 우리 현숙 리더 붙잡고, 하, 센터장 마음에 안 들어. 야, 그쪽 따르지 말고, 어제는 뭐 이랬는데 기분 너무 나빴고 막 부정적인 얘기만 계속해요. 그리고 이분이 저를 따르겠어요? 안 따르겠어요? 저를 안 따라. 그럼 누구를 따라요? 이렇게 따르겠죠. 그러면 자, 이렇게 정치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분이 앞에 나와서 강의를 해요. 뭐라고 강의하냐면 에이비씨 존중하시라고 강의해요. 스폰서 존중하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그거를 들은 현숙 리더는 어떤 생각을 하겠어요? 좀 니나 잘해라 하는 거지. 니나 잘해라 할 거 아니에요. 지는 스폰서 맨날 무시하고 뒷땅 까고 맨날 역행파하고 어? 이러면서 무슨 뭐 에이비 스폰서 존중하라 그러고 스폰서를 존중하는 거라 그러고 하, 이러면 이런 내용을 들으면서 파트너들이 그 내용을 한 사람한테만 했겠냐고. 여러 명한테 하겠, 하겠죠. 그러면 또 그 중에서 어떤 파트너도 그래, 김다는 정말 이상한 사람이야. 하, 우리 이미경 리더님 막 이렇게 가는 사람이 나와요. 근데 그것이 조직이 깨지는 일 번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조직이 깨져서 사업을 실패하고 돌아가는 경우들을 거의 저는 칠십, 팔십 퍼센트라고 봐요. 음. 네트워크 마케팅을 시작을 했는데 성공하지 못했다, 성공할 수 없, 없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이렇게 뚜껑을 열어보면 거의 이 내용이 걸리는 거예요. 그냥 스폰서와 파트너 간의 에이비씨가 깨지는 경우, 이 경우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가 깨지기 때문에 이 관계 리더십은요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직장인이 뭐 일 년 안에 다섯 명이 들어가면 네 명이 사표를 쓰고 나온대요. 일 년 안에 확률적으로. 사표 쓰는 이유가 뭘까라고 들여다보니까 멘토가 없다는 거예요. 멘토가 없다라는 건 뭐냐면 그런 관계를, 관계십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누군가의 좋은 영향력을 주는 사람이 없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직장에, 직장에 들어가가지고 일을 잘하니까, 일을 잘하니까 공격의 대상이 돼요. 그래요, 안 그래요? 제가 예를 들어드릴게요. 딸이 이제 직장을 들어갔잖아요. 근데 들어가서 지금 얼마 안 됐는데, 어, 일을 좀 잘한 케이스 같아요. 제가 보기에. 그럼 엄청나게 적이 많아지잖아요. 엄청나게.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 관계적인 내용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었던 내용이 대표적인 예가 어떤 게 있었냐면, 어, 그 씨에스아이급의 논문이 국제 논문이고 굉장한 그 권위 있는 논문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몇 개월 만에 얘가 이제 그걸 썼어요. 그 논문이 하나가 나와요, 지금. 근데 그걸 이 년 동안 하는 사람이, 근무 삼 년 한 사람이 이걸 못 썼단 말이에요. 아직까지도. 계속 컨펌만 하고 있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통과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갑자기 돌변해가지고 뭐 공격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막 아파가지고 응급실 가고 막 이, 뭐 때문에 일을 못해서가 아니라 관계적인 내용 때문에 얘가 너무나 힘든 거죠. 그러니까 바깥의 사회생활은 얘가 잘하니까 내가 못하고 있는 것을 얘가 해내니까 짜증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공격하는 거죠. 계속 시비를 걸고. 그래서 논문이 통과가 다 돼서 지금 나오기 지금 컨펌 마지막 컨펌 중에 있는 그 논문을 가지고 시비를 거는 거예요. 얘가 다른 건 몰라도 논문은요 서울대급생이거든요. 중학교 때부터 논, 논문은 따라올 사람이 없어요. 진짜로. 그 과학기술 그쪽에 그, 그 뭐라 하죠? 그 고등학교, 대학교 그쪽 애들하고 해도 뒤지지 않을 정도의 손색이 없었던. 근데 유학 가면서 논술이 없어지니까. 근데 그걸 가지고 시비를 거니까 이해가 안 되는 거지. 그래서 그거를 수긍을 하는 게 아니라 아 그래요? 제 생각은 이런데요? 하면서 또 이렇게 이제 이, 이게 대립이 되니까 거기에서 오는, 그래서 사회생활은 일반 사회생활은 얘가 잘하면 공격할 수밖에 없고 또 얘가 잘해서 인정받으면 내가 입지가 그만큼 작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이 네트워크 마케팅하고는 와 확연히 다릅니다. 근데 우리 네트워크 마케팅은 마치 그렇게 사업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라는 거지. 그래서 우리 아이가 뭐라고 하냐면 너무너무 힘들어서 정말 몸이 다 아프고 할 정도로 힘들었는데 그때 그 박사님 한 분이 계세요. 근데 그 박사님이 굉장히 도움을 주시고 하는 박사님인데 그 얘가 하는 말이 그 말을 하더라고요. 정말 이러한 멘토가 없었더라면 여기서 버티지 못했을 것 같다. 그러니까 이 멘토의 어떤 정말 그런 정신적인 그런 정말 영향력을 주는 그런 사람이 너도 되라. 이제 그런 얘기를 했는데 우리는 네트워크 마케팅은 우리가 그런 멘토가 돼주는 거예요. 내가 내 파트너에게 그러한 멘토, 내가 그 사람을 보고 따라갈 수 있을, 있을 그 내용으로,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고 믿고 따라가고 존경하고 존중하고 갈 수 있는 스폰서의 모습을 갖춘 그 사람이 여러분들을 리드하고 그렇게 가셔야 되는데 그러한 자격이 주어지지 않은 사람이 자꾸 날 따르라고 얘기해요. 자꾸 스폰서 까고 형제라인 까면서. 형제는 우리는 그런 사업이 아니거든요. 절대 외로운 사업이 아니에요. 정말 더불어 함께 가는 사업이고 즐거운 사업이고 행복한 사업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시스템에 들어오지 않은 분들이 너 왜 출근 안 하자고 얘기하는 거랑 똑같은 거죠. 스폰서 존중하지 않은 사람이 매일 파트너 데리고 이상한 얘기만 하는 사람이 나 따르라고 얘기하는 거와 똑같은 거고요. 그런 잘못된 내용으로 이것이 패턴이 굳어지면 그 사람들은 성공할 수가 없어요. 그런 사람들이 성공하지 못해서 네트워크 마케팅 비전은 알아. 네트워크 마케팅 비전을 봤어. 하지만 여기에서 그러한 패턴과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성공할 수가 없죠. 스폰서가 도와주는 것도 모든 걸 계산하에서 움직여요. 마케팅 자체도 그 달에 매출을 일으킬 것도 계산하에서 움직입니다. 아, 얘가 이렇게 되면 나는 수당이 좀 적겠네 그러면 안 하고 계속 계산하고 작은 그림만 보고 가는 거죠. 네트워크 마케팅 큰 거대한 이 물결을 보질 못하는 거예요. 그냥 이 안에서 정말 우물가에서 숭늉 찾듯이 그렇게 작은 물살만 보고 가기 때문에 이 큰 그림을 보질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작은 그 머리에서, 그러니까 제일 위험하신 분들이 뭐냐면 과거의 경영, 경력을 통제하지 못하는 자.
과거에 내가 지점장인데 말이야. 자기 경력을 통제하지 못하는 거예요. 과거에 내가 대단한 사람이었는데, 과거에 내가 네트워크 마케팅 오 년 했는데, 나 과거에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최고직급자까지 올라간 사람인데, 이 경력을 통제하지 못하는 자들은요, 계속해서 실수를 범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내가 그것에 오 년을 했든 이 년을 했든 육 년을 했든 나는 실패한 사람이에요. 성공했다면 그 자리에 있어야 되는 거겠죠. 실패한 사람이 오셔서 자꾸 과거의 얘기를 꺼내. 그럼 뭘 꺼내는 거예요? 실패한 방법을 꺼내는 거예요. 자꾸 꺼내면서 나를 따르라고 얘기해요. 그럼 또다시 실패의 내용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이 내용은 뭐냐. <clears throat> 제, 자, 이곳에서의 내용은 이곳의 방식대로 새롭게 딱 그걸 비우고 보-, 배우셔야 되는 거예요. 내가 그러한 것들을 버리고 내 그릇 안에 들어있던 것들을 다 버리고 새로운 시스템의 새로운 이 마케팅으로 내가 새롭게 해나가는 것을 배우셔야 되는데, 그 한 번 실패하신 분들이 장소를 이동해서 또 한다 했을 때 다시 실패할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랍니다. 왜 그러냐 했더니 이미 실패의 패턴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왜 실패할 수밖에 없는 패턴을 이미 그 패턴이 견고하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것이 바뀌어지지 않는 한 성공할 가능성은 희박하다. 그래서 과거에 내가 무엇을 했다, 이런 난 네트워크 얼마만큼 해봤다, 이런 사람들이 오셔서 그 실패할 가능성이 너무나 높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서로 윈윈하고 서로 도와주는 리더의 자리에서 관계 리더십의, 관계 리더십을 잘 해나가는 리더들이 되셨으면 좋겠고, 스폰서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이 파트너가 부모격이라고 얘기했어요. 이 파트너가 나는 소심해. 파트너가 예를 들어서 여기 계신 분 중에 소심하신 분이 없지만 우리의 파트너가 우리 또 오늘 또 이민경 <laughs> 이민경 리더님이 굉장히 소심한 사람이야. 예를 들어서. 음. 그래서 내가 오늘 딱 왔는데 항상 제가 전화를 해야 되고 제가 먼저 인사를 해야 되고 가까이 오질 않아. 그러면 이 부모는 내가 자식을 낳는데 자식의 성격이 다 다르잖아요. 똑같은 뱃속에 나왔는데 얘는 활달하고 얘는 소심하고 얘는 내성적이고 쟤는 뭐 정말 산만스럽고 얘는 정말 저는 진짜 우리 딸이 누구 뱃속에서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도 안 닮았어 진짜. 음. 저는 그렇게 덜렁덜렁인데 그렇게 꼼꼼할 수가 없어요. 무서울 정도로 꼼꼼해요.
큰애요? 큰 따님, 큰 따님.
응? 작은
둘째.
너무 꼼꼼해서 진짜 피곤할 정도예요. 자식이 다 다르잖아요.
다르지.
뱃속에서 나온 자식도 이렇게 달라서 막 말 한마디 하면은 어?
네.
뭐 진짜 이건 내가 잔소리하는 사람이 아니라 딸이 잔소리하는 사람이잖아요. 응? 왜 그렇게 했어? 이건 이 뚜껑을 닫아놔야지. 이건 이렇게 하지. 아유 내가 아유 이러고 다니잖아요. 자식이 뱃속에서 나온 자식도 이렇게 다른데 이런 파트너가 다 똑같겠어요? 다르겠어요? 다 달라요.
다르죠.
이 다름을, 다름을 인정하라.
다름을 인정하는 거예요. 나한테 와서 인사도 안 하고 저 소심하고, 아유 저건 들어와, 사람이 들어와도 쳐다도 안 보네. 저 자빠져 있네. 그걸 일일이 따지고 기분 나빠하고 너 왜 그러냐고, 왜 그렇게 하십니까? 스폰서한테 왜 다가오지 않습니까? 그럼 내가 다가가면 되지. 집에 들어갔는데 딸이 또 누워서 티비 보고 있어, 예를 들어서. 그러면 어? 기분 나빠가지고 어? 자빠져 있다고, 똥개가 들어와도 쳐다보겠다고 해봐야, 나 어릴 때는 부모가 집에 오시면 이렇게 했다라고 얘기해봐야 꼰대란 얘기밖에 더 듣습니까? 그잖아요. 그러면 자식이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내가 다가가면 되잖아요. 엄마 왔어 하고 이렇게 안아주면 되잖아요. 거기 아무 법도 없잖아요. 법칙도 없잖아요. 그러다 보면 하겠지. 그러다 보면 하겠죠. 마찬가지예요. 내 파트너가 스폰서를 좋아하지 않는 건 누구의 책임이냐면 나의 책임이고요. 내, 내가 강의하는데 여러분들이 졸고 있으면 저희가, 저의 책임이에요. 조는 사람이 문제겠어요? 강의가 재미없으니까 졸겠지.
전날 잠을 못 자가지고 졸지.
그러니까 그 잘못도 아닌 거예요. 그럴 수 있는 거죠. 그런데 그 기분이 나빠. 하, 스폰서가 말하는데 저렇게 개념 없이 졸고 있고, 스폰서가 말하는데 저따구로 행동하고 있고, 스폰서가 왔는데 인사도 안 하고 맨날 그 부정된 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생각하자는 거지. 지금 되고 있는 것들을. 야, 내 파트너가 나 옛날에 혼자 앉아있을 때 내 파트너가 나와 있네. 아, 지금 나 오늘 이렇게 왔더니 비도, 비를 뚫고 왔더니 오늘 어, 이게 좀 비도 거치고, 지금 우리 스폰서가 또 이렇게 좀 기분 좋은 말을 해주고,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인정하고 좋아하자라는 거죠. 그걸 바라보자 이거죠. 우리는 다르다. 스폰서 파트너는 다르다. 그런데 문제의 스폰서도 많다. 문제 부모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 뉴스상에 문제 부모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어떻게 그런 인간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자식을 그렇게 학대하고, 또 오늘 뉴스에 보니까 그루밍 성폭력이 또 그건 또 뭐야 또. 어? 아버지가 딸을 그루밍 더듬으면서 그건 이래도 된다, 부모니까. 이십오 년 받았어요, 중형.
응.
정말 말도 안 되는 부모 자격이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여러분 스폰서 자격 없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줄 아세요? 내 위에 있다고 스폰서세요? 여러분, 여러분 위에 있으면 스폰서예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나를 소개해준 사람이지 스폰서 아니에요. 정말 스폰서는 멘토인 거죠. 정말 나의 방향을 끌어주고 나의 사업을 도와주고 어떻게 잘 되게끔 나에게 걸음을 주고 어, 먹이를 주고 정말 후원해주고 진심을 다해서 간절히 잘 되기를 바라는 그 진심이 통하는 것이 스폰서와 파트너의 관계지, 어떻게 스폰서가 열심히 하는 파트너 맨날 까고 맨날 무시하고 맨날 어? 그 밑에 파트너들한테 이간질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제 해보세요 사업. 그런 사람 나옵니다.
그런 사람이 안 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거죠. 그런 사람이 오더라도 분명히 변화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사람은 바뀐다 안 바뀐다? 본질은 안 바뀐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사람이 정말 내가 나의 단점을 내가 나는 정말 이게 문제야. 나는 정말 내가 또 이랬어. 내가 이걸 우리 아버지가 매일 엄마를 팼어. 술을 먹고 매일 하면서 그렇게 자란 사람이 그 모습을 매일 어릴 때부터 보면서 나는 절대로 저렇게 살지 않을 거야. 난 여자를 패지 않을 거야. 난 술도 안 먹을 거야. 난 절대 여자를 무시하지 않을 거야 라고 정말 가슴에 못이 박히도록 다짐을 하고 다짐을 하지만 어느 순간 자기도 모르게 자기 아내에게 그런 말이 나가고 폭언이 나가고 할 때 움찔 놀란다잖아요. 그렇게 보고 자라고 육성되어진 것들이 바뀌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잘. 사랑을 받은 사람이 사랑을 준다라는 말처럼. 그래서 내가 그렇게 살지 않겠다라고 결단을 하고 정말 정말 미친 결단을 한 사람들은요, 환골탈태라는 말 여러분 아시죠? 그 매가 칠십 년을 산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약간 뭐 저것도 있겠지만 칠십 년을 사는데 사십 년을 산, 살고 나면 그 부리가 다 낡아서 그 부리를 다 뽑아야 된대요. 그 부리로 먼저 자기 털이란 털을 다 뽑는데요. 다 뽑고 자기 발톱도 다 뽑는데요. 자기 발톱도 다 뽑고 그리고 마지막에 자기 부리를 바위에다가 으깨가지고 이거 뽑아낸대요. 그리고 은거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 세상이 돋을 때까지 버티고 살아남아야 되는 거예요. 이게 이 부리가 새로 나올 때까지, 발톱이 새로 나올 때까지 자기의 부리를 뽑고 자기의 발톱을 뽑고 다 뽑고 새롭게 나와 그것을 이겨냈을 때 그 사람, 그 매가 사십 년을 더 산대요. 총 칠십 년을 산대요. 그러니까 그렇게 환골탈태의 마음으로 내가 정말 변하리라, 내가 나를 바꿔버리라, 내가 정말 이러한 생각, 이런 사고를 내가 바꿔버리라고 마음먹지 않으면 사람은 바뀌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본질이 바뀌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전번에도 강의했듯이 배가 세 개가 있어요. 하나는 금배예요. 하나는 은배. 하나는 뭐예요? 빈배예요. 빈배. 배가 쫙 항구에 들어와요. 항구에 들어와요. 여러분은 어떤 배에 탑승하고 싶어요? 금배로 가고 싶잖아요. 그럼 금배는 어떤 배냐면요, 굉장히 긍정적이고, 긍정적이고, 어, 굉장히 긍정, 미래지향적이고, 아주, 어, 합리적인 낙관주의로 가는, 어, 이런 배가 이 금배예요.
그런데 빈배는 뭐냐면, 빈배는 뭐냐면 부정적이고 늘 탓하고 불평불만하고 이간질하고 스폰서지만 스폰서라고 할 수 없는 그런 배가 빈배예요. 근데 여러분들 분명히 금배랑 사업을 하고 싶고 은배랑도 사업을 하고 싶고, 은배는 조금 내가 하는 거에 따라서 금도 될 수 있고 빈배도 될 수 있는 거예요. 여기에 빈, 은배도 있을 거예요. 내 스폰서가 나를 어디로 이끌어주냐에 따라서 나는 금도 될 수 있지만 빈배도 될 수 있는 거죠. 결국은 이 빈배는 정답이 나와 있습니다. 이 빈배는 결국은 어떻게 된다? 침몰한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 빈배를 금배로 만들어 보려고 은배로 만들어 보려고 그렇게 얘기하고 그렇게 바람질을 해봐도 결국에는 그걸 들어주던 그 사람도 함께 침몰할 수 있다라고 얘기가 나온단 말이에요. 이 내용만 보더라도 사람은 잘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러분 다 여러분의 사업이거든요. 여러분의 일 인 사업이에요. 여러분 나로부터 나의 팀원, 나의 그룹, 나의 이 팀원들을 육성시키고 발전시키고 성장시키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나의 스폰서가 나로부터 쭉 이루고 있지만 어떤 스폰서와 함께 할 것이냐를 여러분들이 정하는 거지, 스폰서는 제가 나랑 안 해? 제가 나한테 보고 안 해? 이래야 될 의무 없는 겁니다. 스폰서의 의무는 후원이에요. 후원과 교육과 육성, 동원, 이것이 여러분 스폰서의 의무예요.